올해는 용띠 분들의 그 이제 성향은 좀 고지식하고 남이 봤을 때는 어떻게 보면 또 나쁘게도 볼 수도 있고 그렇지만은 용띠 분들은 안녕하세요. 만연사의 조대비입니다.
자, 이번 시간 갑진년의 주인공이죠.
네네네.
무슨 띠죠?
용입니다.
자, 근데 또 나가는 삼재 있잖아요.
네네네.
이게 좋을지 안 좋을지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 그래서 영상도 많이들 찾아보시는데 이 또 30년 동안 이 세월을 또 무속 세계에서 세월을 지켜주신 선생님께서 자, 용띠분들의 갑진년 신년운세를 좀 말씀 부탁드릴게요.
네네네. 네네. 용띠해 그 용띠 분들은 참 한 1, 2년 삼재가 들어와서 들어오는 삼재서부터 묶는 삼재서부터 올해는 나가는 삼재거든요. 근데 아마도 용띠 분들이 1, 2년은 참 힘들고 아프신 분들도 많고 또 금전이나 또 인간으로 인해서 고통받으신 분들이 많았다고 봅니다. 근데 올 이제 갑진년에 들어서서는 암막해도 그 힘들었던 시절보다는 올 한 해는 청룡의 기운을 받아서 청룡이 여의주를 물고 하늘로 승천하듯이 용띠분들이 올해는 금전으로 대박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오, 그러면 삼재야 물러거라. 어떻게 보면 진짜 용이 진짜 내가 주인공이다 약간 이 느낌인 거예요.
네네네. 네네.
자, 용띠분들 그러면은 금전운이 좋다고 하셨잖아요.
네네네. 네네.
용띠분들 이 갑진년 한 해가 좀 어떻게 펼쳐지시는 거죠?
올해는 용띠 분들의 그 이제 성향은 좀 고지식하고 남이 봤을 때는 어떻게 보면 또 나쁘게도 볼 수도 있고 그렇지만은 용띠 분들은 남들이 보는 것보다는 내성적이고 또 마음도 여리고 누구나 다 그 성질이 있겠지만 <laughs> 화가 나면 이제 불같으지만 그래도 보편적으로 용띠분들이 착하시다고 보고 또 인덕이 없고 왜 용띠분들은 이제 우리 12지띠에서 용은 상상의 동물이기 때문에 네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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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인덕이 없어요. 그쵸.
그래서 인간들이 용을 믿을 수가 없기 때문에 아 정말 있나, 정말 용이 여의주를 묻나 물고 있나, 이런 상상의 동물이기 때문에 용띠분들이 인간의 덕이 없습니다.
아, 네. 네. 어. 네. 아, 선생님이 저를 몇 년 동안 안 믿으셨던 것처럼
네네. <laughs>
그 느낌으로 받아들이면 되는 거죠. 아, 예, 좋습니다.
네네네네네네. 네.
용띠분들 그래도 나가는 삼재라는 게 어떻게 보면 일반인들한테는 삼재라는 것도 솔직히 조금 걸림돌이 될 수도 있잖아요. 단어 자체가.
네네네네.
이 나가는 삼재에 선생님 지금까지 봤을 때 요것들은 좀 조심을 해야 되겠다라는 게 있을까요?
급하게 서두르지 않는다면 올해는 자기가 그동안에 생각했던 거, 또 delay되고 패스됐던 것들이 올해는 한 가지씩 이루어지는 해운이라고 봅니다.
마지막으로 이제 번외적으로 좀 질문을 제가 하나 드려볼게요.
네네.
삼재라 그러면 이제 삼재 풀이들 이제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또 모르는 분들도 계시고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, 들어오는 삼재 그리고 눌러있는 삼재, 나가는 삼재가 있잖아요.
네네네. 네네. 네네. 네네.
선생님이 봤을 때 그래도 굳이 꼽자면은 이 3년 중에 어떤 삼재의 해를 가장 좀 조심하는 게 좋아요?
네네. 근데 그 이제 삼재가 들어오는 그 해운년과 맞아떨어지는 그 띠와 그게 틀린 건데, 어떤 띠들은 들어온 해운년에 제일 무서운 해운년이 있고, 또 어떤 띠들은 나가는 해운년에 무서운 게 있습니다. 그래도 만년세에 조대비가 봤을 때는 나가는 삼재에 9수에 걸렸을 때, 나이가 뭐 29, 39, 49, 59 이렇게 걸렸을 때 제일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 네. 그거는 진짜 빼도 박도 못한다.
네네네네. 왜냐면,
그래도 그러신 분들이 좀 상담을 의뢰를 하시면은 분명히 어떻게 조금 희망적으로 갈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거죠.
네네. 네네. 당연히 있죠.
네. 선생님네 찾아오면 좀 약간 희망의 불은 좀 밝힐 수 있는 거죠.
네네네네. 이런 분들은, 이제 아홉수나, 왜냐면 이제 삼재만 걸렸다면, 쉽게 얘기하면 그냥 한 가지기 때문에, 그래도 힘든 과정에 지금까지 넘어왔으니까, 버티고 갈 수가 있는데, 또 아홉수까지 걸렸을 때는 쉽게 하면 이제 플러스가 되기 때문에, 사람이 지치고 힘들고 모든 게 이제 포기 상태가 되기 때문에, 이런 상황에서는 이제 그 우리가 이제 달력으로 따지면 12개월이잖아요.
네.
그러면 이제 1월 달은 시작하는 달이기 때문에 그 정월 대보름 안에 뭐 동지가 됐든 입춘이 됐든 가까운 무속이라든지 아니면 믿을 수 있는 그런 무속인한테 가셔서 상담을 해서 액땜을 액매기를 하고 삼재풀이를 하면서 뭐 질병이든 또 사고수라든지 금전 나가는 그 운을 막는다든지 이런 걸 하시는 게 안 하시는 것보다 훨씬 좋다고 봅니다.
네. 또 이제 주인공이 용띠분들의 또 신년운세를 선생님이 차근차근 짚어주셨는데, 자, 주인공이잖아요.
네네.
마지막으로 용띠분들에게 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용띠분들 1, 2년 힘들었지만 만년사 조대비가 용띠분들 1, 2년 고생하셨습니다. 올해는 웃는 날만 있으실 거고 달달이 가면서 금전에 상승이 될 것이며 아픈 것도 낫고 가지 못한 길도 걸어갈 것이며 오르지 못한 곳도 오를 것이니 힘내십시오. 화이팅! 용띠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여기까지 만년새 조대비입니다.